슝바! 저의 하울 영상이나 언박싱 영상을 챙겨보신 분들이라면 이 아이템을 보셨을 거예요. 바로 가방을 변신시키는 백스트랩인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백스트랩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백스트랩입니다. 짜자자자잔! 플레이노모어라는 브랜드 제품이고요. 길이가 80cm, shoulder chain입니다. 가까이서 보시면 아크릴, 플라스틱이에요. 뭔가 레고 장난감 같죠? 가격대는 8만원대라서 좀 높은 편이에요. 이게 40cm대 짧은 핸드 스트랩도 있던데 저는 숄더로 자주 가방을 매기 때문에 숄더 스트랩으로 구매를 했어요. 이 스트랩은 어느 가방에 사용할 것인가? 짜자자잔! 루이비통 알바 비비백인데요. 원래는 이렇게 가죽 스트랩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 긴 크로스끈은 조절이 안 될 경우가 많고 조절을 하더라도 약간 길게 느껴지는 경우가 많아요. 저 같은 경우는 가방을 크로스로 매는 거를 좀 답답해해요. 그래서 숄더로 많이 착용하기 때문에 이런 숄더 스트랩을 구매했습니다. 짠! 뭔가 가방이 한층 더 센스 있어졌어. 이 스트랩 컬러가 되게 다양하게 나와 있더라고요. 컬러가 다 이뻤어. 그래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 컬러가 굉장히 성공적인 것 같아요. 두 번째 스트랩입니다. 짠! 진주 스트랩인데요. 이 작은 진주 스트랩은 어디에 사용할까? 짜자자잔! 이 샤넬 동그리백에 레이어링을 할 거예요. 여기 옆에 보면 작은 고리가 있거든요. 이렇게 레이어링을 하는 겁니다. 진주 스트랩의 길이가 23.5인데 이 길이가 딱 맞더라고요. 이 판매 사이트에 들어가니까 에르메스, 그리고 디올, 샤넬 브랜드별로 레이어링을 해놓은 사진으로 이렇게 판매를 하니까 되게 고르기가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백 같은 경우는 이 스트랩이 왜 좋으냐. 제가 예전에 이렇게 끈을 꼬아서 손으로 들고 다닌다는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이 스트랩이 있으면 핸드 스트랩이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이렇게 말아가지고 했다가 폈다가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점. 다음 스트랩입니다. 제가 예전 봄 쇼핑 하울 때 보여드렸던 제이에스티나 제품입니다. 실버빛의 굵은 진주알이고요. 이렇게 체인이랑 믹스된 제품이에요. 이 스트랩 같은 경우는 봄, 여름 진짜 주구장창 들고 다녔었어요. 봄에는 프라다 미니 복조리백에 이렇게 레이어링해서 많이 들고 다녔고 여름에는 펜디 바게트백에 레이어링을 해서 거의 매일매일 들고 다녔어요. 근데 이거는 가격도 저렴하고 정말 가성비 좋게 잘 사용했어요. 다음 스트랩은 짜자잔!
펜디 스트랩입니다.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거의 한 5년 전쯤에 구매한 제품인 것 같아요. 그때 가격이 70만 원대였고 가까이서 보시면 가죽에 이렇게 컬러 스터드 장식, 이렇게 백스트랩을 교체하는 패션은 아마 펜디가 거의 시초였지 않나, 저는 그렇게 기억을 하거든요. 그 전까지 이렇게 백스트랩을 따로 판매하거나 이러는 브랜드가 없었어요. 이 스트랩은 베이지 톤의 미니백에 포인트 아이템으로 진짜 좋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버버리 미니백이 있었거든요. 거기에 제가 한참 레이어링을 했었고, 그 다음에 최근 들어서 구매한 요 펜디백. 펜디백은 대부분 이렇게 스트랩을 교체할 수 있게 이렇게 고리가 크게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딱 장착을 하면 뭔가 가방이 분위기가 밝아지고 세련돼졌어요. 스트랩을 77만 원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돈값하는 아주 만족스러운 스트랩입니다. 다음 스트랩은 짜자자자잔! 뭔가 첫 번째 보여드렸던 스트랩하고 좀 비슷한 느낌인데 첫 번째 보여드렸던 제품처럼 같은 아크릴입니다. 이게 좀 무거운 거예요. 왜 무겁나 해서 봤더니 이 끝부분이 쇠고리로 되어 있어서 이것 때문에 조금 약간 무거운 느낌이 드는 거? 그게 조금 단점이긴 해요. 숄더 길이는 74cm, 어깨에 매면 딱 맞아요. 최근 제가 명품 하울을 했던 셀린느 백에 장착하려고 사실 이 스트랩을 구매를 했고, 구매를 하고 보니까 또 이 프라다 가방에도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가을 주구장창 이 스트랩을 사용하지 않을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스트랩은 짠! 바로 스타벅스 레디백 스트랩입니다. 제가 여름 휴가 haul에서 이 레디백을 하울했었잖아요. 근데 이게 핸드 스트랩밖에 안 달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불편하게 느껴지기는 해요. 그래서 여행 다닐 때 어깨에 이렇게 좀 잘 멜 수 있는 크로스 숄더 스트랩이 필요했는데, 그래서 어떤 스트랩을 살까 이렇게 서치를 해보다가 이 그린 컬러랑 통일되는 가죽끈을 살까 아니면 꽃 모양을 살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나뭇잎 모양의 스트랩을 선택했습니다. 이 스트랩은 가격도 되게 저렴했고 적당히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또 이런 스타벅스 키링을 구매해서 장식을 더해줬습니다. 뭔가 좀 귀여워지지 않았나요? 뭔가 같은 가방 맨날 매다 보면 좀 지루함을 느끼잖아요. 그럴 때 이런 스트랩으로 변화를 한번 줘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